안녕하십니까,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품을 한국에 파는 중국 구매대행 중에 아, 저희가 한 달 전부터 이야기를 해서 중국구매대행 JUMP-UP 프로젝트에 대해서 진행 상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젝트 취지는 이제 막 중국 구매대행을 하고 싶은 분들이 또는 구매대행 하고 싶은 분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하에 교육을 받든 책을 보든 뭐 검색을 하든 오픈마켓 입점하고 시장조사하고 경쟁사 분석하고 키워드 리서치 뽑아서 이미지 캡처, 상세 페이지, 상품 등록, 주문 배송, 씨에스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여러분의 성격이 급해지는 거죠. 막 주변에서 보니까 뭐 구매대행으로 돈 벌었다 말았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과연 그들은 이런 이런 절차 없이 쉽게 돈 벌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닙니다. 구매대행이든 뭐든 돈 버는 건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인 기업으로서 특히 부업으로서 하시는 분들이 이 모든 과정을 하기 너무 시간적으로 또는 경험상 부족하다 보니 저희가 고민한 것 중에 다 제끼고 어떤 아이템을 팔아야 될지 키워드 리서치 하는 거랑 상품 등록을 누가 쉽고 빠르게 많이 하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두 개만 주력으로 하자라는 취지로 저희가 준비했던 프로젝트가 중국 구매대행 점프업 프로젝트고, 지금 지, 지난주에 일주일 전에 평일반 온라인 라이브 교육이 끝났고요. 어, 주말반은 지금 수요일이니까 어, 지난주 토요일이니까 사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핵심은 저희가 이런 어, 네이버에서 고객들이 검색하는 실시간 쇼핑 키워드를 분석해서 키워드와 경쟁도까지 다 분석해서 드릴 테니 이 중에 Made in China 상품을 찾아서 타오바오에 올려 검색해서 바로 상품 등록하자 해서 어, 반자동 솔루션까지 소개를 해드렸죠. 어, 솔루션은 툴에 불과하고요. 솔루션은 어디가 최고다 이런 게 없습니다. 이 타오바오든 아마존이든 어떻게 긁어오는 것들은 해외 사이트에서 긁어올 때 아이피가 바뀔 수도 있고 솔루션 사용법이나 세팅법을 몰라서 여러분이 좀 버벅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쨌든 저희가 이런 키워드도 제공하고 아이템도 제공해, 키워드도 제공하고 솔루션도 제공할 테니까 한 달 동안 만 개씩 등록해보자 라는 취지로 시작을 했습니다. 만 개 등록하는 프로젝트에 저희가 일정 부분 교육비도 받지 않고 지금 교육과 솔루션도 미리 써보고 해보세요 라고 해서 무료로 한 달 동안 제공해드리죠. 그리고 그 이후에 필요하면 솔루션도 유료 전환하십시오 라는 취지입니다. 예전에는 다 이게 교육비도 받고 솔루션 비용도 받았지만 많이 어렵기도 하고 경험치를 쌓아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든 두 개든 열 개든 주문이 들어오면 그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스스로 본인만의 노하우를 두 달째, 삼 개월째, 육 개월째 노하우와 경험치를 쌓으면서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죠. 그 첫 번째 시작을 첫 주문 들어올 때까지, 일정 주문 들어올 때까지 저희가 한 달 동안 도와드리려고 하는 게 중국구매대행 JUMP-UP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음 저희가 선물도 드렸죠. 그래서 어, 중, 점프업 프로젝트 일 기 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를 한 게 뭐냐면, 이런 엑셀 파일보다 아예 저희가 통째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통째로 어, 저희가 각 키워드 카테고리별로 모든 엑셀 파일을 다 분석해 놓은 파일들을 드릴 테니 키워드만 골라서 하십시오. 이렇게 했고요. 어, 단순하게 이 프로젝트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이 생존하기 위해서 저희가 약 십 년 동안 해, 교육을 해보면 아무리 좋은 교육을 해도 여러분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어, 그건 늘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여러분의 어, 피나는 노력과 아이템 소싱, 상품 등록을 반복하지 않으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냐면 저희 멤버들한테 매일매일 사업 일기를 쓰세요 라고 반강제적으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중국구매대행 JUMP-UP 게시판에 보시면 지금 시작한 지 평일반은 일주일 됐고 어, 주말반은 이제 시작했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네, 점프업 이 일차, 이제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됐습니다. 삼 일차. 한 삼, 사 일 됐습니다. 뭐 세팅하고 준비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해서 삼, 사 일, 어, 첫 주, 어, 뭐 합니다 했는데 일기 쓰시는 거죠. 일기. 뭐 별거 없습니다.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 상품 등록을 소싱했어요. 필요하면 뭐 주문도 들어왔어요. 아니면 배송에 대한 문제도 있어요. 스스로 일기를 강제적으로 쓰게 하면 어, 이걸 달성하면서 다른 사람도 하는데 본인들은 안 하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라도 일기를 쓰게 하는 이유는 스스로 제발 좀 움직이세요. 어, 똑같은 교육을 국비 지원으로 무료 교육을 하고 어, 오백만 원 받는 교육을 해봤습니다. 똑같은 교육과 똑같은 시간입니다. 이상하게 국비 지원 또는 무료 교육 받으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가치인지 모르고 교육 받고 음, 좋은 교육 받았어. 어, 뭐, 뭐, 에, 안, 안, 안 해도 돼. 이런 느낌이지만 교육비를 자기 돈으로 백만 원이든 오백만 원 내신 분들은 어떻게든 교육비 뻥 뽑으려고 합니다. 왜? 투자한 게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이 프로젝트도 투자한 게 많지 않은, 않다 보니까 강제적으로 하라고 할 수 없, 하라고 하지를 않으니 안 움직일 수 있어서 그냥 저희가 매일매일 일기 쓰십시오. 한 프로젝트 오십 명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일기 쓰시는 분은 열 명에서 스무 명? 나머지 삼십 명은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시겠죠. 하지만 이렇게 남들이 할 때 일 일차, 이 일차 못해도, 상품 등록이 실패돼도, 아이템 못 찾아도 매일매일 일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따라오신 분 따라오시고 안 따라오신 안, 못 따라오시고 계신다는 안타까운 생각도 듭니다. 뭐 다 모시고 가고 싶지만 각자 상황이 다르니까요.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일 일차 올리는데 보시면 어, 첫 주문 들어왔답니다. 어, 첫 주문 들어왔답니다. 천회장님. 또 다른 분도 첫 주문 들어온 거 보시면 보면은 어, 첫 주문 들어온 거 볼까요? 음, 네, 볼까요? 어, 첫 주문이 들어왔답니다. 네, 이만 원 좀 남았다네요. 이겁니다. 어, 처음 하신 분들은 정말로 이게 팔릴까? 라는 고민할 때 이런 첫 주문의 경험을 최대한 빠르게 보기 위해서는 저희 프로젝트가 그런 아이템도 제공하고 솔루션도 제공하기 때문에 장점이 있습니다. 수동으로 하면 한 달이 걸려도 주문이 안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다른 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주문 들어왔고 어딨죠? 첫 주, 박병철 님도 네, 들어왔습니다. 아, 뭐 여러 등록한 지 삼 일차에 첫 주문 들어왔습니다. 예. 어, 운이 좋고 빠를 수도 있지만 이런 경험치를 쌓으면서 자신감을 가지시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어, 또 뭐, 네, 첫 주문이 두 건이 들어오셨네요. 어, 첫 주문 받자마자 버진이랑 뭐 어쨌든 하지만 어쨌든 간에 마진 안 남, 마진은 크게 안 남겼어도 배송까지 너무 비싸요. 음, 가격이 비싸대요. 어. 네, 걱정이죠. 주문 들어와도 걱정이죠. 네. 이렇게 보시고 오늘 올라오신 일기 중에 예, 첫 주문도 들어오신 분이 보시면 음, 마진을 백 퍼센트로 했답니다. 네. 중국 구매에 대한 가장 큰 장점은 마진을 높게 해도 객단가가 낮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큰 거부 반응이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중국 구매 대행의 프로젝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아이템을 소싱하는데 어려움을 키워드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의 상품 등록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게끔 솔루션도 제공을 합니다. 어, 이것도 하지 못하면 나중에 솔루션 필요 없이 혼자 하실 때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소화하시고 모두가 잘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경험을 쌓으면서 저희 같이 동기들끼리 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데 저희가 해보니 일주일 동안 해보니 보십시오. 어, 이게 지금 앞자리 저희 회원사인데 오십 개 업체 중에 어, 상품 등록 많이 한 순으로 뽑아왔습니다. 이 정도면 누구신지 모르겠죠. 벌써 일주일도 안 되는데 육천 개나 올리신 분이, 천 개 이상 올리신 분이 둘, 넷, 다섯 개, 다섯 분이나 계시고요. 오백 개 이상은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교육과 똑같은 솔루션을 제공했을 때 아직도 백 개도 등록 못하신 분도 있고 이미 육천 개나 등록하신 분이 있는 걸 봐서는 이 솔루션의 문제라기보다는 익숙함에 대한 시간적 시간이 필요하고, 아이템을 너무 고민하신 분들은 하나하나 올리신 분도 계시겠죠. 육천 개 올리신 분은 키워드 딱 뽑고 그냥 등록 이렇게 하시겠죠. 상품 등록을 많이 한다고 절대적으로 매출이 늘어나지 않지만 어쨌든 노출이 많이 되면서 매출에 대한 비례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일 주차는 제가 보면은 이번 주 지금 수요일이나 이제 삼 일 됐죠. 주말반은 이제 적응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일 주차는 빠르게 아이템 찾는 거랑 솔루션 상품 등록 삭제하는 적응의 시간으로 보시고, 이 주차는 본격적으로 쫙 가셔가지고 삼 주, 사 주, 저희가 오 주까지 하기로 했죠. 오 주까지 해서는 반드시 만 개 이상을 마켓별로 등록을 하시는 걸 목표로 하시고, 그 안에 첫 판매, 주번 때 판매하면서 모든 시스템을 익히는 경험치까지 드리는 게 제가 원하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본 프로젝트를 잘 이해해 주시고, 또 이후에 이 차, 삼 차 프로젝트 진행할 텐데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저희 카페에서 자주 공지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프로젝트 점프업 프로젝트 멤버분들 힘내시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하시다가 상품 솔루션 같은 경우는 상품 등록이 잘 안 되는 것들은 저희가 모니터를 해보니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이 사용법을 잘 숙지를 못해서 잘못 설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빨리 하고 싶으면 노트북으로 와이파이로 하면 안 되고요. 컴퓨터 사양 본체 좋은 데, 데스크탑으로 전용 컴퓨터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수집하려고 하는데 인터넷이 느리, 느리면 안 되거든요. 기본적인 그런, 어, 사양들은 세팅된 상태에서 해야지, 노트북으로 해도 되나요? 했을 때 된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느리죠. 그래서 빠르게, 어, 이 솔루션 사용법을 숙지하시고, 힌트를 드리면 에러 나는 게 있으면 바로 게시판에 문의를 하시면 필요하시면 원격으로 여러분을 봐드리고 있으니 저희가 최대한 많이 실무적인 거, 솔루션 부분인 것들, 어, 저희가 서포트 해드릴 테니 화이팅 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저희가 지원해 드릴 테니, 어, 앞으로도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고, 카페에도 계속 사업일지 괜찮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등록하는 습관을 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와 댓글 공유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